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아멘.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히브리 기자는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귀한 사명을 붙들고 가지고 살아갈 때 아주 삶에 중요한 자세가 있다라고 우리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 절이지만 이 한 절 안에 참 귀한 말씀인데 우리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장, 믿음의 선진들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역사가 그냥 과거의 어떤 유물로 역사로 그치는 것이 아니고 오늘날 우리가 믿는 자들이 그 믿음의 역사를, 동일한 그 믿음의 역사를 이어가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를 이어갈 때의 자세를 그 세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면 모든 무거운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려라. 두 번째는 인내로 가라. 세 번째는 경주를 경주하라. 이 세 가지를 우리가 함께 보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열려져 있는 밝은 세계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증인들은 우리에게 힘을 줍니다. 우리가 지치고 때로는 힘들 때면 그들의 삶을 통해서 그들의 믿음의 역사가 우리에게 본이 되고 또 도전이 되어서 우리를 다시금 일어나게 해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러했지. 야곱이 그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지켰지. 다니엘도 그러했지. 그들을 바라볼 때, 아 그래, 다시 힘을 내보자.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에게 어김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음을 다시 한번 믿어보자. 이것이 그 믿음의 선진들이 증인으로서 우리에게 하는 귀한 일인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3장에 보면 요한과 베드로가 우리를 보라 라고 앉은뱅이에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를 일으키는데 그런 것처럼 믿음의 선진들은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보라. 우리 그들이 말하는 그 음성을 듣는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였으니 너희도 이렇게 할 수 있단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늘 이 믿음의 사람들의 말씀과 그 진리의 삶 가운데 힘을 얻는 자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밝은 부분이 있다면, 그 증인들이 우리와 함께 있다면, 그런데 또 역사를 이어가는 자들의 어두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죄와 싸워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완벽해서 우리가 이 길을 가는 것이 아닙니다. 다 온전해서 이 길을 가는 것이 아닙니다. 당연히 할 수 있어서 이 길을 가는 것이 아닙니다. 가다 보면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죄가 지극히 밝히 드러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가면 갈수록 때로는 우리를 주저앉히고 우리를 지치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을 들을 때 항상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치열하게 싸워가야 될 그 귀한 부분이 있다. 여기서 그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얽매이기 쉬운 죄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죄는 죄인데 그 죄는 어떤 죄이냐면 우리를 붙잡고 우리를 가둬놓는 죄이다. 절뚝발이처럼 뛰지 못하게 하고 석용처럼 어디로 갈지 모르게 하는 그 방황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죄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얽매이게 한다. 그럼 가장 힘든 것이 무엇입니까? 반복이라는 것입니다. 이겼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그 자리에 돌아와 있는 자신을 보면 또 그것을 붙들고 다시 싸우려고 하면 이전보다 2배, 3배 힘들죠. 왜 그렇습니까? 절망이라는 그늘이 하나 더 이렇게 얹혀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복이라는 것 때문에 해도 안 될 거야. 정말 이길 수 있을까? 결국 나는 여기서 벗어날 수 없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기기라는 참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히브리 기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얽매이기 쉬운 죄를 어떻게 싸워 이기라고 말하냐면 인내로서 싸우라라고 말합니다. 이 말이 참 귀한 말씀입니다. 인내라는 것이 이 죄의 속성인 반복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혹여나 반복한다 할지라도 또다시 우리는 그것을 붙들고 그것보다 더 다시 붙들고 반복해서 꾸준히 그 길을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자신의 삼촌 라반이 10번을 속였습니다. 보내준다 하고 보내주지 않고, 보내준다 하고 보내주지 않고, 또 품삯도 10번을 속이는 그 마음에, 하지만 그 야곱의 마음 안에는 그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아마 이런 마음을 품지 않았을까요? 10번 이상이라도 내가 가겠다.
삼촌이 속인다면 내가 그것을 더 이상 더 넘어서 더 끈질기게 그리하여서 그는 승리하고 여기서 큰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 세상 주관자들은 우리를 늘 속이려고 하는 것이구나 라는 이 기본 자세를 가지고 그럼 더 많이 하려고 한다. 더 끝까지 붙들려고 한다. 보통은 어떻겠습니까? 그만둘 수 있죠. 아, 왜 이렇게 잘 안 될까? 왜 이렇게 반복될까? 하지만 야곱은 끝까지 성의껏 포기치 않고 끝까지 일을 하였다. 견디고 인내하였다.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반복을 얽매이는 것을 벗어버릴 수 있는 길은 인내다. 참는 것, 꾸준히 가는 것, 중간에 벗어나지 않는 것. 무엇인가를 우리가 크게 하기 전에 이 큰 것은 한 번에 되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이라도 계속 계속 충실하게 가다 보면 하나씩 하나씩 더 더해져 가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만 있고 행동하지 아니하는 모습은 있지 않는가? 얽매이기 쉽다라는 것은 어떤 말입니까? 쉽다라는 말은 아주 가까이 있다는 겁니다. 무슨 큰 일이 아니라 쉽다라는 것은 어려운 것을 통해서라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작은 일로부터, 아주 가까운 일로부터, 또 거기서부터 우리는 위험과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붙잡으려는 것들이 아주 가까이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4장에 보면 가인에게 하나님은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정말 작은 일 같은데 그 일부터, 화내는 일부터 너는 사로잡아야 된다. 아, 사단의 역사는 이런 것이구나. 조금이라도 그 발판을 마련하게 두면 안 되는 것이구나. 작은 것 하나가 정말 중요한 것이구나. 이 정도면 괜찮겠지, 괜찮겠지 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여러분, 그런 실험 있지 않습니까? 개구리를 삶는데 처음부터 뜨거운 끓는 물에 넣으면 아 뜨거워하고 벌쩍 뛰어오르는데 조금씩 조금씩 온도를 올리면 모르고 그냥 익어가 버린다는. 죄라는 것은 늘 우리를 죽이는데 생각지도 않게 그 작은 것에서부터, 아주 쉬운 것에서부터 얽매이기 쉬운 죄들이 우리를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씩 하나씩 꾸준히 작은 것에서부터 꾸준히 운동을 하면, 운동을 해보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시지만 힘이 듭니다. 그런데 힘이 들 때 그때 해야 되는 것입니다. 힘이 들 때 근육이 크고, 힘이 들 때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대개는 운동을 그만두는 이유는 힘이 들기 때문에 그만둔다는 겁니다. 하지만 정말 그때 이겨내야 그 성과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여러분 되게 하기 싫을 때, 귀찮을 때, 여러 방해가 있을 때, 우리 지치게 만들 때 그때 하는 것입니다. 그때 인내하는 것입니다. 물을 끓이는데 99도에 아무리 있어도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때 한 번 더 끓였을 때, 100도가 되었을 때, 그때 변화가 되는 것이다. 히브리 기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내로서 가자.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에게 당한 경주를 경주하자. 끝까지 붙들면서 경주하자. 경주라는 것은 달린다라는 겁니다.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뛰어가라, 뛰어가자라는 것입니다. 정열을 다해서, 열심을 다해서, 하지만 또 꾸준히 인내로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일들을, 이 하나님 역사를 맡은 믿음의 사람들을 따라가는 역사를 붙들고 가는 사람들이라면 우리 먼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얽매이기 쉬운 죄들이 있다는 것. 우리를 얽어매고 무너뜨리고 다시 반복하게 하고 우리를 지치게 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때 인내로서 작은 것에서부터 끝까지 붙들고 경주하는, 그래야지 믿음의 싸움을 완주하고 주께 영광 돌리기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 히브리 기자의 귀한 음성을 오늘 우리가 듣기 원합니다. 믿음의 수많은 증인들이 우리와 함께 있음을 먼저 기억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말할 수 없는 그 핍박과 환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놀라운 전환의 역사를 일으켜냈던, 죽음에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났던 귀한 이 산 증인들을 우리가 바라보는 자들, 그들의 음성을 듣는 자들 다 되게 주님 되 주시옵소서. 일어나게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를 얽매이기 쉬운 죄들이 있는 것임을, 이것을 인내로서 우리에게 당한 경주를 경주하자 하셨습니다. 그 죄들을 모두 벗어 버리는 자들, 우리를 끝까지 얽어매려는 수많은 시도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주변에 둘러싸고 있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그래서 인내로서 붙들고 가는 자들 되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포기치 말게 해주시고 작은 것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견디며 끝까지 완주해내는 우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열심으로 달리게 해주시고, 그리하여 주님 그 영광의 때를 우리 다 함께 맞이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들 다 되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부탁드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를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주신 말씀처럼 인내로서 우리 당한 이 경주를 경주하고 이 얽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는 우리를 다 되게 해달라고, 그래 믿음의 이 경주를 끝까지 완주하는 우리들 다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실 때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과 교회 공동체에서 기도하시다가 제가 돌아가시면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